안녕하세요. 북포인트입니다. 이번 새해 구독자 감사 이벤트에 참여해주신 분들께 감사 인사드립니다. 여러분과 약속한 대로 오늘 공개 추첨을 하려고 하는데요. 공개 추첨을 위해서 추천 앱을 사용했습니다. 우선 참여해주신 분들의 아이디를 한 분 한 분 추천 앱에 기입을 하고 자, 추첨을 눌렀습니다. 두 분을 뽑았는데요. 이영구님과 WJ 파크님 축하드립니다. 이영구님과 WJ 파크님은 이메일로 주소를 보내주시면 감사 선물 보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